안녕하십니까. 세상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수여 살아나라. 여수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석유화학업체들이 몰려있는 지역입니다. 그런데 이 지역에 있는 석유화학업체들이 굉장히 어려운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기업이 롯데케미칼, LG화학, 여천 NCC. 지금 여수에서 시작한 경제 업체들의 위기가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김천으로, 나주로, 또 충청도의 대산으로. 이 여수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한국 경제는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. 지금 그 여천 NCC가 부도의 위기에 몰리자 DL그룹과 한화그룹이 50대 50의 주주인데 모여서 이사회를 열어서 2천억의 유상증자와 한화지원금을 합쳐서 3천억 원의 긴급 자금을 수혈하기로 했습니다. 그러면 이 회사는 정상화가 될까요? 아닙니다. 급한 불을 끈 겁니다. 지금 DL그룹은 여천 NCC에 대해서 이 경영 상황을 꼼꼼히 분석하고 그 다음에 자생력을 확보해야지, 그 원인 분석 없이 지금과 같이 유상증자를 남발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. DL그룹 회장도 여천 NCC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다 라고 표현했습니다. 그만큼 지금 석유화학 업체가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이 어려움, 경영난을 겪게 된 원인 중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중국 업체들의 저가 덤핑 문제입니다. 중국 업체들이 저가로 시장을 교란시키고 이에 한국 기업들이 어려움에 직면한 것입니다. 이런 문제를 업체만으로 대책을 세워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절대 안 됩니다. 국가가 나서야 됩니다. 이럴 때 트럼프 대통령이면 어떻게 했겠습니까? 관세를 50% 이상을 때려서 시장을 교란시키는 중국 업체들을 응징했을 것입니다.
지금의 이 여수의 석유화학 업체들의 경영난, 이것을 결코 우습게 봐서는 안 됩니다. 여수여, 다시 살아나라. 세상 이야기였습니다.